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수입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저 옆에 보이시는 고급스러운 블랙바디의 링컨의 컨티넨탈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천십구 년식 삼 점 영 사륜구동 모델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평소에 컨티넨탈 차량을 이천만 원 초반대의 영상을 자주 올려드렸는데 오늘은 천만 원 후반대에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거기에다가 일 인 신조관리 차량이라 차량의 컨디션도 기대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거기에 세이프식스 가입 차량이라 구입 후에도 육 개월 만 킬로까지 무료 보증 가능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링컨의 컨티넨탈 십 세대 삼 점 영 사륜구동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이천십구 년형 십구 년 십이월에 최초 출고한 십일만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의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천팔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맞춰두었는데요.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나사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을 체크해 봤을 때 찐득찐득한 슬러지라든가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매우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옆쪽으로 냉각수 보조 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기본적인 케미컬류 관리 상태 매우 좋았고요. 사전에 제가 직접 시운전까지 충분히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컨디션 모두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삼천 씨씨 기반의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 카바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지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이시는 노란색 딥스틱을 뽑아서 엔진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실 텐데요. 안쪽에서 오일이 뿜어져 나온다거나 백연이라든가 청연, 흑연이 올라온다든가 특이사항도 일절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는데요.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외관 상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와 휀다 보닛간에 단차 없이 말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블랙 도장의 외판 컨디션도 좋은 관리 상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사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이십 인치 휠에도 장기스 하나 없이 신품급에 가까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사이드미러에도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도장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 보이지 않았고요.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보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 휀다까지 블랙 도장인데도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역시나 한 앞쪽과 비슷하게 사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휠에도 휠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링컨의 컨티넨탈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시는데요. 플래그십 세단에 걸맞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의 후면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에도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전혀 보이지 않았고요. 아래쪽으로 트렁크 lid부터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전체적으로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범퍼나 하단 측면 쪽까지 주차 스크래치 없이 매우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조수석 쪽 테일 램프를 주변으로 뒷 범퍼와 뒤 휀다 간의 단차 역시 일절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소프트 클로징 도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고요. 측면으로 보이시는 크롬 마감재 같은 경우에도 보기 싫은 물때라든가 백화 현상 보이지 않았고요. 썬팅지에도 들뜸이나 까짐 현상 없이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으로도 전체적으로 체크를 해봤을 때 도장에 조색이 안 맞는다거나 외판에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은 적정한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라든가 크랙간 부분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쳐서 체크를 해봤을 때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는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은 없었지만 블랙 도장의 특성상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전면부 양쪽 헤드라이트에도 백화나 습기 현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전면부 주요 옵션으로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범퍼는 하단 측면 그릴까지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해 파손이 돼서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 없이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줬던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파워 트렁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아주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도 대형 세단에 걸맞는 넉넉한 사이즈를 제공해주고 있고요. 바닥이라든가 측면 쪽으로 보풀이나 오염된 부위 없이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 프라이버시 커튼이 탑재되어 있고요. 이 열에 마사지 시트와 전동 시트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에 각종 버튼이라든가 주변 마감재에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보이지 않았고요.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도 대형 세단에 걸맞는 넉넉한 legroom과 여유 있는 헤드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열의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잔 주름을 제외했을 때 쿠션감 잘 살아있고요. 가죽의 해짐이라든가 까짐, 오염된 부위 없이 전반적으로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Armrest 쪽으로는 이 열의 공조기와 미디어 제어 버튼, 열선 통풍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도어 같은 경우에도 마사지 시트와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하단부에 운전석에서 손이 많이 가는 각종 버튼이라든가 주변 마감재에도 잔 기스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일열의 마감재 컨디션도 매우 양호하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쪽으로 가죽 핸들에도 해짐이나 까짐 현상 일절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좌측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핸들 하단으로는 전동 telescopic 기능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아틀란 맵을 지원해주고 있고요. 터치 방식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우측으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기능 매우 깨끗한 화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 방향에 따라서 가이드라인도 매끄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좌측으로 보시면은 버튼식 기어 노브와 우측으로 오토 홀드, 전후방 감지 센서, 자동 주차 버튼과 카메라 버튼, 하단으로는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와 듀얼 독립식 프로톱 공조기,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삼 단 조절 가능한 열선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 탑재가 되어 있고요. 상단으로 선루프 작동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물질에 의해 걸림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모터에서 이음 소리 없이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링컨의 컨티넨탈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 인 신조 관리 차량답게 차량의 관리 상태 매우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천팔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이 차량 외에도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